BMW 7 시리즈 찾으시는 대표님들 많으시죠? 주행거리 짧고요. 완전 무사고의 민트급 차량 여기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BMW M760Li xDrive 가지고 왔어요. 일단 색상이 너무 예뻐요. 이 색상 찾으시는 분들 은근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조건도 너무 좋습니다. 2021년 1월 11일에 최초 등록한 2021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22,352km, 신차 출고 가격 2억 3,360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1억 6,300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예요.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는 데다가 구경하기 힘든, 그리고 인기 굉장히 많은 진청색 바디. 한 명의 차주만 허락한 1인 신조고요. 당연히 정식 수입 차량입니다. 운행상 아무런 특이사항이 없는 그냥 A 플러스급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전면부 이 크롬 그릴도 요 그릴 색깔도 굉장히 약간 무광이 섞여 있어서 특이한 데다가 Active Stream kidney grille이라고 그래서 이게 바람 저항을 막을 때는 이렇게 막았다가 안에를 식힐 때는 이렇게 열었다가 요런 그릴이 특징이에요. 그리고 보면 카메라가 아래쪽에도 크게 보일 거예요. 얘가 M760Li잖아요. 딱 요 모델에만 들어가는 Executive Drive Pro 옵션이라 그래서 이 차량이 가기 전에 요 카파스 카메라로 노면을 확인을 해요. 그래서 최적의 서스 상태를 만들어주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헤드램프 LED 레이저 라이트잖아요. 야간 운행 시 500m 앞까지 확인이 가능한 굉장히 시인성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디자인도 잡고 성능도 잡아서 굉장히 인기 많은 고객들의 마음도 잡은 차량, 굉장히 좋은 상태로 스타카에 들어와 있습니다. 엔진룸 열었습니다. V12 twin 터보 가솔린 엔진입니다. 와, 12기통이라니, 실린더가 12개라니. 배기량은 6,592cc고요. 609마력에 86.7토크, 제로백 4초, 최고 속도는 250에 limit 걸려 있고요. 풀타임 4륜 구동이기 때문에 이 어마어마한 크기의 바디를 네 바퀴로 꽉 잡고 다닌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실내 공간 보러 가시죠.
실내 너무 예쁜 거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알아요. 그냥 보는 순간 예쁘지만 휠 한 번만 보고 우리 지나갑시다. 20인치 휠이고요. 너무 예쁩니다. 게다가 블루 컬러의 M브레이크, 강력한 브레이크 성능을 제공하는 그 아이도 기본 장착돼 있어요. 타자마자 스텝 부분에 V12 딱 써있고요. 나 12기통이야. 그리고 steering wheel M의 마크, steering wheel M마크, 그리고 열선 버튼까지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Integral active steering이라 그래서 뒷바퀴가 앞바퀴 움직임과 이렇게 따라가는 거, 요런 것도 특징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차량 모습 보고 계신데요. 왜 이렇게 예쁘냐면 이 위쪽은 그 고급 세무, 고급 가죽 재질이고요. 아래쪽에 요거는 메리노 가죽에다가 레드 와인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브라운보다 좀 더 붉은색을 띠고 있고요. 갈색이라고 하기에는 또 뭔가 좀 달라요. 약간 핑크가 섞여 있는 갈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오묘하고 고급스러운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방금 띵 소리 났죠? 제가 여기서 손을 막 움직여서 그렇습니다. 여기 이 그 모션 감지하는 거, 요런 거 되는 것도 특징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BMW의 최신 기술을 다 가지고 있는 BMW에서 주력 상품으로 밀고 있는 7 시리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실내 그 사용감에 대해서는 전혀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 저희가 막 카메라에 필터 씌우고 이러지 않고요. 그냥 있는 그대로 찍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야 오시는 고객님도 오실 때 헛걸음 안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그냥 있는 그대로 그대로 찍어드리고 있는데 정말 상태 자체가 너무 좋아요. 자, 2열 공간으로 가겠습니다. 와, 2열을 설명할 게 좀 많네요. 일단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데요. 이 선루프 색깔을 꼭 봐주셔야 돼요. 여기에도 자체적으로 ambient가 들어가가지고 이 보랏빛으로 딱 하는 게 너무너무 실내 분위기 예쁘고요. 여기에서 이제 거울 조명하고 밑으로 딱 내려오면은 시트 뒷모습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쁜 데다가 모니터가 있는데 벤츠랑 비교를 해드리자면요. 가로로 좀 더 긴 느낌이에요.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후석 모니터 상태도 굉장히 좋은데다가 해상도도 굉장히 뛰어나네요. 자, 아래쪽으로 공조기 조절 그리고 열선 통풍 버튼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탭 달려 있어요. 요걸로도 이제 각종 요 뒤에서 제어가 가능한 요 탭, 요것도 진짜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시트 조절도 요 안쪽으로 armrest 쪽에 싹 다 달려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 4인승인지 5인승인지 궁금하실 거예요. 보통 이런 고급 플래그십 세단들은 이제 중간에 요렇게 막아서 4인승인 경우도 있잖아요. 얘는 5인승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가운데 자리 요거 armrest 올라간다는 거. 도어도 너무 고급스러워요. 도어에 그 독서등도 진짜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전동 sunshade도 좋고요. 1열, 2열 모두 ghost closing door 적용이 되더라고요. 아까 저 1열에서 2열로 옮겨오면서 문 그냥 싹 놨는데 쓱 닫는데 너무 고급스러워요. 자, 이제 트렁크 그리고 차량의 뒷모습 확인합니다.
BMW의 주력 세단이라고 할 만합니다. 조목조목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놨고 이를 갈고 나온 차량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BMW M760Li xDrive 최초 등록 2021년 1월 11일 2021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22,352km, 당연히 보증기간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2억 3,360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1억 6,300만 원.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정식 수입에다가 짧은 주행거리에 구하기 힘든 진청색 바디, 그리고 실내도 너무너무 예쁜 와인색까지. 이 차량 색상 조합도 그러고요. 차량 조건도 그렇고 굉장히 좋기 때문에 좀 문의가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빠르게 스타카로 연락 주시는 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현금 가격 기준 1억 6,300만 원 할부됩니다. 리스됩니다. 타시던 차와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금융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 스타카와 상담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 제휴 맺은 금융사와 함께 신차급의 최저금리 보장해드리고 있어요. 그 부분도 자신 있으니까 꼭 상담해 주시고요. 내 차 팔아야 되는데 어디다 맡기지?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저희에게 위탁으로 보내주세요. 저희 구독자님의 차량도 아주 투명한 과정을 통해서 위탁으로 팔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어요. 너무너무 귀하고 좋은 매물 보여드려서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